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께 얼음낚시의 포인트 선정 방법 중 태양 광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얼음낚시 때도 상당히 포인트 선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아무 곳이나 뚫는다고 붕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아, 특히 이 태양볕 굉장히 중요하니까 햇빛 방향과 얼음낚시 포인트 아, 꼭 기억해 두시고요. 여러분들께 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낚시하던 포인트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얼음 낚시는 지금과 같이 낚시하실 때 포인트 선정 굉장히 중요한데요. 햇빛, 햇볕, 태양볕이 얼음 낚시 조과에 아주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일단 햇빛을 고를 때는 지금과 같이 태양빛이 위에 있죠? 저쪽에 있습니다. 태양볕을 기준으로 햇볕이 들어가는 방향에서 반드시 포인트를 잡으셔야 됩니다. 아, 이쪽에 남쪽이죠? 그러면 북쪽 방향을 바라보고 쩐을 피셔야지 햇볕이 잘 들고요. 지금 이곳 같은 경우는 얼음이 요 정도로 얇습니다. 그래서 일찍 오셔서 얼음을 뚫고 나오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어, 부들밭 안쪽, 지금 남쪽에서 북쪽을 바라보고 햇볕이 들어가는 곳 굉장히 따뜻한 곳입니다. 아, 그리고 반대로 남측이죠. 남쪽의 경우 굉장히 햇빛이 그늘을 집니다. 햇볕이 이렇게 대각선 들어오면서 반대로 지기 때문에 아, 지금 저쪽에는 부들밭이 이쁘지만 현재 그늘이 지고 있습니다. 얼음 두께 한 뼘 이상이고요. 굉장히 두꺼운 방면 이제 그늘지기 때문에 추워서 붕어들이 잘 붙지 않습니다. 아, 물론 붕어가 없는 건 아니지만 햇볕이 늦게 드는 곳, 추운 곳들은 이제 붕어가 늦게 늦게 들어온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아, 지금과 같이 이제 북쪽 측면의 경우 해가 저쪽에서 딱 뜨자마자 바로 햇빛이 듭니다. 하루 종일 햇빛이 드는 곳. 지금과 같이 부들이 곧부리로 이루는 곳은 아, 동쪽에서 해 뜸과 동시에 햇빛이 들어오고요. 서쪽으로 해가 짐과 동시에 해가 계속 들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얼음이 약하고 얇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얼음이 투명하고 따뜻하기 때문에 얼음 낚시의 특급 포인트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라이트닝 경우도 이렇게 햇볕을 등지고 포인트를 공략합니다. 아, 낚시 포인트를 공략할 때 햇볕을 등지고 하는 게 유리하다, 안고 하는 게 유리하다, 아, 사람들마다 의견이 분분한데요. 어, 아, 햇볕을 안고 낚시한다는 얘기는 짧은 대를 사용할 경우입니다. 짧은 대를 사용할 경우 내 그림자가 앞에 지지 않고 뒤로 지기 때문에 낚시 포인트가 조용하기 때문에 조과가 좋다는 얘기고요. 아, 삼공대 수준의 이제 짧은 대를 쓰실 경우 햇볕을 안고 부두밭 안에서 이쪽을 공략하시는 게 아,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아, 라이트닝과 같이 이제 사공대 이상 장대를 쓰시는 분들은 아, 이런 맹탕 쪽에서 햇볕을 반드시 등지고 장대로 공략하셔야 됩니다. 어, 내 그림자가 포인트까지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아, 그림자 영향이 있지 않지만 대신에 장대를 쓰셔야지 저 부들밭 안쪽으로, 저 보이죠? 요 사이사이, 저 안쪽 사이사이 아, 공략하셔서 붕어를 꺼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공대 이상 장대 쓰시는 분들은 태양빛을 등지고 앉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한 삼공대 수준의 짧은 대를 쓰시는 분들은 햇볕을 안고 포인트를 공략해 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은 얼음 낚시 때 조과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 요런 지식들 하나하나가 쌓여서 이제 얼음 낚시 조과가 아, 아주 천차만별로 차이가 나니까 아, 이 점 알고 낚시, 얼음 낚시 진행하신다면 아주 재미있게 얼음 낚시 즐길 수 있습니다. 아, 태양볕과 수초, 뭐 아무 곳이나 뚫는다고 고기가 나오는 게 아니니까 아, 그 점 꼭 기억하셔갖고 얼음 낚시 때 여러분들 공략하시면 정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께 얼음낚시 공략 팁 중 햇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 햇볕 굉장히 얼음낚시 때 중요한 요소고 방향이 중요합니다. 얼음낚시 때는 아무 곳이나 뚫는다고 붕어 나오는 게 아니니까 꼭 기억하셨다가 얼음낚시 출조 때 즐겁게 재미있게 낚시 즐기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정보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